매분기 실적 시즌의 개막을 담당하는 주요 IB들이 예상을 웃돈 결과를 공개하면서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이에 환호하며 상승했습니다. 같은 날 발표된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가 앞서 발표됐던 소비자 물가지수와 달리 하향세를 이어간 점도 투자자들의 위험 선호를 자극했습니다. 이날 금융 섹터 비중이 높은 다우지수는 0.97% 오르면서 상대적으로 선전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0.33%의 상승에 그쳤습니다. S&P 500은 전일 대비 0.61% 오르면서 올해 45번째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. 시장금리는 장단기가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. 벤치마크 금리인 미 국채 10년물은 전일비 4bp가량 오르면서 4.1% 선에 도달했습니다. 반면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2년물은 약보합세를 나타냈습니다. 달러 인덱스는 0.1% 하락했고 WTI 유가는 0.38%의 내림세로 마감했습니다. 테슬라를 제외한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보합권 양상을 나타냈습니다. 애플과 엔비디아가 약보합세를 나타낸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은 1% 미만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. 아마존과 메타는 1%대의 오름세로 마감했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금융과 산업재, 부동산이 상승 흐름을 보였고 에너지 업종 또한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. 반면 경기소비재와 IT 업종은 이날 하락 마감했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